안녕하세요, 총독입니다. 오늘은 방무방관에 대한 실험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실험 때에는 표본이 부족하거나 정확하지 않거나 혹은 권능 그리고 방어각 등 때문에 공정한 실험이 아니었고, 무엇보다 공식 패치 전 자료이기 때문에 조금 신빙성이 떨어지는 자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테스트는 패치 후의 방무와 방관 자료를 바탕으로 하며 피브이피에서의 방어도별 데미지 차이, 그리고 현존 최고 사냥터인 황산벌 몹을 이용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처럼 이제 삼회화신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없었고, 도전한방은 마찬가지로 실제로 사용하기에 별 쓸모가 없으니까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방어 이백, 삼백, 사백 구간과 황산벌 몹으로 비교를 하겠습니다. 먼저 실험해 주실 두 분의 아이템과 스펙을 보겠습니다. 방관적인 이메일을 먼저 볼 텐데요. 십 번과 금잠, 태광, 그리고 상급 봉래산 반지 구성이며 모두 방관 최고각인의 극 트리플 돛 구성입니다. 다만 아직 초월각인은 하지 않은 상태고요. 무기에 백구참 피해량 이십일 점 구 퍼센트가 붙어있고, 실험 시에 레이드를 하고 오신 거라서 고구려 연약 버프 데미지 십오 퍼센트가 붙어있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여 최종표 작성 시 절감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방무작인 호불팔님인데요. 저번보다 아이템이 더 많이 늘었습니다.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은 무기의 초월각인 작업을 하셨는데요. 청룡의 칠 플러스 구가 눈에 정말 띄죠. 이 무기만으로 방무 육십오 각인이 보유하게 되셨고요. 그리고 쇠투와 멸화갑, 적혈 단검까지 모든 아이템의 방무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참고로 시동 시에 마치천이 넘기 때문에 테스트의 마치의 부족함은 없었고요. 적혈 아이템의 대인공격 옵션 부분은 데미지 합산 시에 제외를 합니다. 특이한 점은 적혈 단검인데도 그리고 갑옷 방어 각인이 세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쇠투와 멸화갑 구성 그리고 전사라서 여러가지 버프가 더해지기 때문에 방어가 크게 차이가 안 나는 점이 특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억 이천삼백만, 삼억 구천팔백만, 삼억 구천팔백만, 저건까지 육억 육천이백, 육억 팔천육백, 오억 팔천육백, 육억 구천구백. 오케이. 마이너스 이백입니다. 일팔육육, 일팔오사, 마이너스 이백구십구, 이백구만, 사사이, 사사일, 사사이 오백칠. 약간의 뭐 크리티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사백팔, 오십삼만 사천, 오십삼만 일천, 이십일만, 노크리, 오십삼만 이 정도. 데미지는 대충 균일하게 나오죠. 이번에는 저번과는 다르게 데미지가 균일하게 나와요. 어, 다음 방관 마이너스 백구십구, 이렇게고, 다음 마이너스 삼백, 칠구칠, 칠구오, 칠구일, 그리고 마지막 석합, 석갑 팔십육만, 십삼만, 칠십육만, 구십삼만, 칠십육만. 오케이. 마지막으로 각 데미지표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겠습니다. 어, 이 실험에서 정확하게 뭐 같은 방관과 방무 각인도 아니고 레벨도 좀 다르고 체력도 차이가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의 재정 상황에 맞춘 아이템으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요. 각인이나 돛의 경우 본인이 구한 거지만 이제 피브이피에서의 대인 공격 옵션이나 방관장의 무기 페코찬 피해량 기특, 그리고 뭐 고구려 연합 버프 이런 거는 데미지표를 작성할 때 절충해서 계산합니다. 따라서 기특이나 대인 공격에 따른 차이는 없고 레벨과 체력 차이 그리고 각인도 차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테스트는 절반은 재미로 보시면서 참고자료로만 사용하시고 본인의 아이템은 자기 주관에 따라 맞추시는 게 더 좋습니다. 뭐 반은 재미로 시작한 실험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새로운 메타에는 어떤 공격작이 또 유행할지 기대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종바 총독입니다. 종화.